사정봉과 왕페이의 재결합 소식에 사정봉의 전부인인 장백지가 분노하여 누리꾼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언론은 장백지가 전 남편인 사정봉의 연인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그를 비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장백지는 최근 사정봉의 연인 소식을 듣고 사정봉의 연인 소식을 믿을 수 없어요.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함께한 세월이 모두 헛된 것 같아요라며 만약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모든 것을 바꾸고 싶어요라고 답답한 감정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백지는 사정봉은 나와의 결혼 생활을 비롯해 현재까지 아들들에게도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그는 바쁘다는 이유로 자녀들과의 만남을 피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장백지의 분노와 누리꾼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다고 합니다. 장백지는 이혼 당시에는 자녀 양육권 문제에 큰 반발이 없었는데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서 사정봉이 자녀들과의 만남을 잘 하지 못한다는 내용이 방송되면서 나의 싱가포르 이주가 문제 삼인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너무 불공평하다며 불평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또한 장백지는 사정봉이 바쁜 스케줄로 자녀들과의 만남을 줄일 때 사랑할 가치도 없는 남자로 여겼으며 분노하였다고도 전했습니다. 최근 중화권 언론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예전 연인이었던 사정봉과 왕페이는 이천사 년에 결별한 뒤 십 년이 지나 재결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사정봉과 왕페이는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며 다시 사랑을 되찾았다는 설명이 추가되기도 했습니다. 사정봉과 왕페이는 열애와 관련하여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았지만 어떤 언론 매체가 두 사람이 아파트에서 비밀 데이트를 즐기고 키스하는 모습을 포착하여 사진으로 보도하며 모든 반론을 무력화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이에 앞서 사정봉은 왕페이와의 열애 중 전 부인인 장백지와 사랑에 빠져 이천사 년 이혼 후 이천육 년에 장백지와 결혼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성격과 생활 방식의 차이를 이유로 이천십일 년에 이혼하여 오 년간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왕페이 또한 사정봉과의 열애 이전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록가수 더웨이와 결혼 후 삼 년 만에 이혼하고 이천오 년에는 배우 리아펑과 재혼했지만 이천십삼 년 구월에 이혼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한편 장백지는 아들과의 즐거운 순간을 공개하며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장백지는 홍콩 동료 연예인인 장원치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십삼 일에 아들 퀸토스의 생일 파티 근황을 전했습니다. 퀸토스의 일곱 번째 생일을 맞이하여 장백지는 아이의 친구들과 큰 아들 루카스와 함께 소소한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장백지는 퀸토스의 얼굴에 묻은 케이크 크림을 닦아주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모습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